안녕하십니까, 윤쌤입니다. 오늘은 일 인 가구 삼십 퍼센트 시대를 맞이하여 일 인 가구가 받을 수 있는 정부나 서울, 경기에서 주는 지원 혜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더 좋은 정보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현재 주어지고 있는 일 인 가구의 지원 혜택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뒤에 이천이십일 년에 일 인 가구 지원 확대에 대해서 설명하려고 합니다. 먼저 최근 일 인 가구가 증가해서 일 인 가구 관련 통계를 수집 정리한 이공이공 통계로 보는 일 인 가구를 통계청에서 처음으로 작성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십구 년 기준 전체 가구 열 가구 중에서 세 가구가 일 인 가구라고 합니다. 더욱 또 그 서울시 같은 경우에는 삼십삼 점 구 퍼센트로 삼분의 일이 넘은 거죠. 그만큼 지금 일 인 가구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십구 년 기준 일 인 가구 열 가구 중 약 네 가구가 보증금 있는 월세에 거주합니다. 그리고 시월 기준 취업자인 일 인 가구는 열 가구 중 여섯 가구고요. 십팔 년 기준 일 인 가구 연소득은 이천백십육만 원으로 전체 가구의 삼십육 점 삼 퍼센트 수준입니다. 십구 년 기준 일 인 가구 중 절반 이상이 본인이 노후생활비를 마련해 가고요. 십구 년 기준 일 인 가구 하루 평균 여가 시간은 사 점 이 시간으로 전체 인구 대비 일 점 이 배 수준입니다. 그림으로 한번 보시면 인구 가구 한번 보시면 일 인 가구 비중이 삼십 점 이 퍼센트로 삼십 퍼센트를 넘었고요. 어, 성별, 연령별 일 인 가구를 보시면 남자 같은 경우에는 삼십 세에서 삼십구 세가 제일 많고요. 여성인 경우에는 육십에서 육십구 세가 십칠 점 삼 퍼센트로 가장 많았습니다. 주거 유형을 한번 보시면 전체 가구는 아파트가 제일 많고요. 일 인 가구는 단독주택이 제일 많네요. 주택 점유 형태를 보면 전체 가구는 자가가 제일 많고 일 인 가구 같은 경우에는 보증금 있는 월세가 제일 많습니다. 고용에서도 한번 보면은 갈수록 여기서 취업 일 인 가구가 요게 나이가 오십에서 육십사 세거든요. 갈수록 늘어나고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소득 소비 자산을 한번 보시면 가구 소득에서 전체 가구가 오천팔백이십팔만 원인데 비해 일 인 가구 같은 경우에는 이천백십육만 원입니다. 그래서 그 가구 소득 분포, 가구 월평균 주요 소비 지출 보시고 건강복지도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가장 먼저 주거 지원을 살펴보겠습니다. 주택 공급을 하는데 행복주택, 청년주택, 사회적 주택, 두레주택 등이 있고요. 노년 일 인 가구를 위한 노인 복지시설, 복지시설을 운영합니다. 그리고 전세자금 및 구입자금 등 주거자금을 대출해주고요. 안전지원을 보시면 비상벨 설치, 여성 안심 택배 서비스, 안심 귀가 서비스, 성범죄자 알림이 서비스 등이 있습니다. 건강검진 등 지원을 한번 보시면 일반 건강검진 지원, 노인 건강검진 지원, 치매검진 비용 지원, 노인 돌봄 기본 서비스가 있습니다. 기타 보시면 국민연금, 퇴직연금제도, 개인연금, 주택연금 등 사회보장제도가 있고요. 노인복지관, 경로당, 노인교실 등의 노인여가복지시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서울에서 일 인 가구 지원하는 걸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일 인 가구 지원센터라고 해서 이십오 개 전 자치구에 설치되고 있고요. 그 다음 소셜 다이닝이라 해서, 소셜 다이닝이라 해서 일 인 가구가 함께 모여 음식을 만들고 식사를 하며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이 만들어지고요. 일 인 가구 맞춤 커뮤니티 공간이라고 해서 코인 세탁방 같은 공간을 이천이십삼 년까지 백 개소로 확충한다고 합니다. 동아리 활동은 이천이십삼 년까지 백오십오 개가 만들어지고요. 운동, 문화, 여가 활동을 통해서 서로 관계망을 형성한다고 합니다. 주거안정지원을 보시면 청년 일 인 가구 월세 지원 사업을 하고요. 시간은행을 또 합니다. 시간은행이란 몸이 아프거나 위급할 때 도움이 필요한 일 인 가구가 서로 도움과 돌봄을 주고받을 수 있는 품앗이 개념이고요. 여성 일 인 가구 안전지원을 합니다. 다음에 경기도에서 지원하는 일 인 가구를 한번 보겠습니다. 고령 가구 같은 경우에는 이십사 시간 긴급 구조 시스템을 구축하고요. 반려동물 돌봄 서비스 지원하고 콜버 서비스, 중장년 가구 대상 이 회 이상 전화 심리 상담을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건강 돌봄 프로그램 운영하고 사전 유언장 작성, 사후재산 처리 방법 컨설팅을 지원하고요. 상속재산 공공관리 인재를 도입해서 법적 절차에 도움을 줍니다. 경기도 일 인 가구 지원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데요. 청년 가구, 뭐 글씨가 좀 틀렸네요. 청년 가구를 보시면 소셜 다이닝 밥상 모임 사업 추진하고요. 행복주택 입주 대상 삼시세끼 행복나눔터 시범 운영하고 여성 안전 우수 사업, 여성 안심마을 확산을 유도합니다. 그리고 범죄 예방 대응 시스템을 구축하고 이십이 년까지 청년 기숙사형 매입임대주택 천호 청년 경기 행복주택 삼천백삼십육 호를 공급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에 이 글을, 아, 영상을 만들면서 많이 조사해 봤는데요. 그 일 인 가구를 할 때마다 이 서초구에 대한 그 정보가 제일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서초구에 들어가서 한번 봤는데요. 서초 일 인 가구 지원센터라 그래서 잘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서리풀 건강 일일구라 그래서 일 인당 십만 원 지원하고, 서리풀 보디가드에서 홍보한범 서비스, 디지털 비디오폰 등이 있고요. 뚝딱이 연 십만 원, 문화인사, 카운슬러, 중장년 소셜 다이닝, 정리정돈 서비스 연 사십만 원 이내 자격증반 운영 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살펴보시고요. 다음에는 이천이십일 년에 일 인 가구 지원 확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 인 가구의 급속한 증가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주거복지 정책들은 보통 아무래도 사 인 가구 중심이었거든요. 그래서 일 인 가구가 급속하게 증가하면서 이천이십일 년부터 일 인 가구를 위한 지원이 확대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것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기초생활수급자 자격조건 완화입니다. 그래서 이 복지급여 수급과 대상을 정하는 기준이 기준 중위소득이거든요. 이걸 현실적으로 상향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존 가계 동향조사보다 정확도가 높은 가계금융복지조사를 기준으로 다음 연도 기준 중위소득을 산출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그 일 인 가구 최대 생계급여액이 이천이십 년에 오십이만 칠천 원이었는데 그 오십칠만 육천 원으로 그 증가할 전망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를 보시면 공유주택 공급을 확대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일 인 가구 중 자가 비중이 삼십사 퍼센트로 전체 평균 대비 이십팔, 이십이 점 팔 퍼센트나 낮다고 하는데요. 반면에 월세 비중은 뭐 평균 대비 십구 점 이 퍼센트나 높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 인 가구는 사회적 참여율이 이십삼 퍼센트 수준에 그쳐 젊은 층을 제외하면 고립과 소외가 큰 문제고, 이를 위해 일 인 가구를 위한 생애 주기별 맞춤형 공공임대주택 공급을 확대하고 공유형 주택 활성화에 힘쓸 예정이라고 합니다. 세 번째는 돌봄 서비스 지원입니다. 그래서 일 인 노인 가구 중 독거, 아, 독거 중증 수급자, 그 다음에 노인 부부가 수발자인 수급자, 맞벌이로 낮에 홀로 있는 노인 등을 대상으로 이십사 시간 순회 돌봄 서비스가 도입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오늘날 그 전체 일 인 가구 중에서 노인층 비율이 점점 커지고 있는데요. 그 육십오 세 이상 비율이 이천십오 년 이십삼 점 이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십구 점 칠 퍼센트, 이천삼십오 년에는 삼십구 점 삼 퍼센트, 이천사십오 년에는 사십오 점 구 퍼센트가 될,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돌봄 서비스 지원이 도입될 예정이라고 하고요.
오늘은 일 인 가구 지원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일 인 가구 심의안 살펴보시기 바라고요. 항상 하는 얘기지만 건강과 미소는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